할렐루야. 오늘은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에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이백팔십육 장 주 예수님 내 마음에 오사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붙들어 주시고 내 마음에 새 힘을 주사 늘 기쁘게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소원 다하시고 내 무거운 짐 맡아주사 참 평안을 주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날 정결케 하시고 그 은혜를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주 예수님 내 맘에 오사 내 길 인도하시고 주 성령을 내 맘에 채워 늘 충만케 하소서. 사랑의 주, 사랑의 주, 내 맘속에 찾아오사 내 모든 죄 사하시고 내 상한 맘 고치소서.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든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 드리는 가장 좋은 곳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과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두 가정이 비교됩니다. 한 가정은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이고 또 한 가정은 엘리 제사장의 가정이죠. 한 가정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면서 날로 흥하는 그런 가정인 반면에 다른 가정은 죄가 점점 커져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망해가는 가정이었다는 겁니다.
이 두 가정이 추구하는 길은 달랐습니다. 엘리라는 제사장은 남유다의 제사장이었고 그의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그의 아버지를 따라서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하나님께 택함받은 거룩한 성직이죠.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 또 백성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아주 거룩하고 경건한 직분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백성들이 제물을 드릴 때에 하나님께 드리기도 전에 고기 중에 가장 부위를 골라서 먼저 먹었다는 것이죠. 이런 이들의 행위에 대해서 본문 앞에 십칠 절에서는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우습게 여겼다는 것이죠. 그뿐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십이 절에 보면 회막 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즘 시대로 하면 성폭행을 했다는 거예요. 성폭행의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성전에서 벌였다는 그 자체가 너무나 충격적이죠. 여러분, 이것은 아주 심각한 죄입니다. 그냥 묵과할 수 없는 죄임에는 분명하죠. 그런데 엘리 제사장은 이 사실을 알고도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무슨 말일까요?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도록 정말 매를 들거나 징계를 하거나 아니면 눈물이 쏙 빠질 정도로 아주 엄하게 혼을 내야 하는 상황에서 이 엘리 제사장은 그저 말로만 꾸지람을 주고 야단을 쳤다는 거예요. 얘들아, 그러지 마라. 그러면 안 돼. 뭐 이 정도로 끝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어디 단순한 꾸지람과 말로 그칠 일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여러분, 엘리 제사장은 이 아들들의 심각한 죄에 대해서 너무나 방관적이고 미온적인 태도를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왜 엘리 제사장은 아들들이 그것도 제사장으로서의 본분까지 망각하면서 이 심각한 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로만 타이르고 야단만 쳤을까요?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 보면 엘리가 매우 늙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 말은 엘리 제사장이 실제로 나이가 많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영적으로는요, 눈이 멀다라는 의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영적인 분별력이 많이 약해졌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해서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일을 영적으로 분별하거나 또 판단하고 징계하는 역할을 할 수 없는 이 지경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 제사장이 이 죄의 심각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했다는 것이고, 그리고 그것은 어떤 의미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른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두려움과 떨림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 제사장임에도 이 아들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를 서슴없이 하게 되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개념 없는 행동을 계속해서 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엘리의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지 않았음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모습이죠. 반면에 에브라임 산지 저 시골에 사는 엘가나와 한나의 가정은 어떤 가정이었을까요? 그 가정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가정이었다는 겁니다. 이들은 해마다 정한 절기가 되면 어김없이 먼 길의 여행을 마다하지 않고 성전을 찾아와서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도로 얻은 아들 사무엘을 자신들의 약속에 따라 하나님께 헌신하도록 바치죠. 그런 가정에서 난 사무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사무엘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자랐다는 겁니다. 성경은 이런 경건하고 신실한 사무엘의 모습을 경건하지 못한 가정에서 자라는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 죄악된 모습에 중간중간에 삽입하면서 서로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사무엘상 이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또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여러분, 결국 오늘 말씀의 핵심은 뭐냐면 이 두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그런 말씀의 교훈이 뭐냐는 것이죠. 그 교훈의 말씀을 한마디로 정리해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 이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러분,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하나님도 존중히 여겨주시고 반대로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하나님도 그를 멸시한다는 의미겠죠. 결국 하나님은 우리 본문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을 멸시하는 엘리 집안의 엄중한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나님 행하시죠. 사무엘상 사 장에 보면 이스라엘과 이 블레셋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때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께 기도도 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마치 부적처럼 생각하고는 그 법궤를 메고 전쟁터에 나간 거예요. 그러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패배하게 됩니다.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그 현장에서 죽게 되고요. 하나님의 법궤는 블레셋에게 빼앗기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죠. 또한 그 소식을 들은 엘리는 의자에 앉아 있다가 놀라서 넘어졌는데, 넘어질 때 이 목이 부러져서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루아침에 엘리의 가정이 이렇게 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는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이렇게 무섭게 심판하셨다는 거예요. 아예 가문을 멸절시켰습니다. 여러분, 두렵지 않습니까? 반대로 여러분, 한나의 가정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사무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한나는 정말 필사적으로 간절하게 기도하며 얻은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께 바치죠. 그 일에 대한 어떤 아쉬움이나 서운함이나 후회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기쁨으로 하나님께 드렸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 한나를 돌보셔서 한나의 가정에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낳게 하시죠. 자손의 부흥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무엘은 장차 어떤 사람이 됩니까? 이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가 되죠. 영적 지도자가 되어서 침체된 이스라엘을 다시 부흥케 하는 그런 놀라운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은 한나의 가정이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그 일에서부터 가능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니까 하나님께서 한나의 가정과 그 자녀도 존중히 여겨주시고 높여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늘 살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 여러분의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엘리 제사장 같은 가정입니까? 아니면 한나의 가정 같은 가정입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은 하나님을 존중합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부모님부터 하나님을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면 아이들은요, 저절로 배워갑니다. 그래서 신앙은 가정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의 신앙의 교육을 교회 학교에만 맡기려고 하지 마시고 가정에서부터 하나님을 존중하는 훈련들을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자녀들의 신앙에 대해서 엘리처럼 방관하지 마시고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지 마시고 때로는 엄하게 혼낼 땐 혼을 내시고요, 또 다그칠 땐 다그치시고 또 격려해 주실 땐 격려해 주시면서 자녀들의 신앙이 온전히 자라고 또 하나님을 존중하는 믿음으로 서갈 수 있도록 철저한 신앙교육이 가정에서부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무엘 같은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을 길러내는 복된 신앙의 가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주어진 가정과 또 일터와 학교와 환경 가운데 내 자신이 또 내 자녀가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며 살고 있는지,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를 멀리하고 오직 하나님만 가까이 하며 신앙생활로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영적 거울로 삼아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대가 악하고 소망이 없다고 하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신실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한 가정, 한 사람을 찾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정이, 우리 자녀들이 한나의 가정처럼 사무엘처럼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에 대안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믿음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존중하게 하시고 더욱 경건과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본이 되는 신앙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